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꽉 찬 알곡이 되기 위해 성경 묵상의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십일월 사일 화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는 순간 우리는 종종 예상치 못한 방해와 맞닥뜨리게 됩니다. 좋은 뜻으로 시작한 일인데 뜻밖의 반대와 오해, 그리고 마음을 흔드는 유혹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반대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단련하시고 진정한 순종을 깨닫게 하십니다. 오늘의 제목은 손을 약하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성전 재건에 힘을 모으는 공동체 앞에 자신들도 동참시켜달라고 요청하는 이들이 나타났습니다. 느헤미야가 거절하자 그들은 집요한 방해로 성전 재건을 중단시키고 맙니다. 오늘 본문 에스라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다 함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바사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이로부터 그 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며, 또 아하수에로가 즉위할 때에 그들이 글을 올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하니라. 아닥사스다 때에 비슬람과 미르드닷과 다브엘과 그의 동료들이 바사왕 아닥사스다에게 글을 올렸으니 그 글은 아람 문자와 아람 방언으로 써서 진술하였더라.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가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려 예루살렘 백성을 고발한 그 글에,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의 동료 디나 사람과 아바사 사람과 다블레 사람과 아바셋 사람과 아렉 사람과 바벨론 사람과 수산 사람과 데해 사람과 엘람 사람과 그 밖의 백성 곧 존귀한 오스납발이 사마리아 성과 유브라데 강 건너편 다른 땅에 옮겨둔 자들과 함께 고발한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보시면 성전 건축이 시작되자 주변 민족들이 유다와 베냐민 사람들에게 다가와 성전을 함께 짓겠다며 친근하게 접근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은 진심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섬기는 척했지만 실제로는 여러 민족의 신들을 섬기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스룹바벨과 지도자들은 이를 분별하고 단호히 거절합니다. 그러나 그때부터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며 조서를 올려 고발하고 권력자들을 매수하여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막는 세력의 특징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대적이지만 처음에는 동역자인 척 다가옵니다. 그리고 진리를 타협하게 만들고 결국 사명을 흔듭니다. 신앙의 길에서 우리를 방해하는 것은 노골적인 적대보다 교묘한 유혹과 타협의 손길일 때가 많습니다. 스룹바벨과 유다 백성처럼 진리의 경계를 분명히 세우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언제나 영적 분별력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사람들의 좋은 의도나 다수의 동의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과 그에 합당한 순종으로 이루어집니다. 육 절에서 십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의 삶에도 손을 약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노골적인 적대자일 수도 있고 때로는 좋은 의도를 가장해 우리의 신앙을 흔드는 이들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속에서 들려오는 두려움이나 피로감, 무기력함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손은 세상의 방해로 약해질 수 있지만 기도로 다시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손을 약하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서로의 손을 붙잡고 세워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낙심한 자를 위로하고 낭망한 자를 일으켜 세우며 하나님이 맡기신 일에 끝까지 충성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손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을 때 어떤 방해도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주님이 주신 사명을 붙잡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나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하나님이 도우시는 일에도 얼마든지 반대와 방해가 있음을 깨닫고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우리의 손이 약해질 때 다시 힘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의 격려보다 환경의 안정보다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이 우리의 손을 붙드십니다. 그러므로 낙심하지 말고 주님의 일을 맡은 자로서 끝까지 충성하며 나아갑시다. 주님이 주신 사명 앞에 믿음으로 서서 세상의 방해가 아닌 하나님의 뜻에 마음을 집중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며 오늘도 광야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합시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